경상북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십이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오일간 경북도지사와 경상북도 교육감이 제출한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을 심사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규모는 십이조 팔백이십일억 원으로 전년도 본예산 십일조 이천오백이십칠억 원보다 팔천이백구십사억 원 증가하였으며 이중 일반회계는 십조 오천백십일억 원으로 전년도보다 칠천오백삼십칠억 원, 특별회계는 일조 오천칠백십억 원으로 칠백오십칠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은 오조 구천이백이십구억 원으로 전년도 본예산 오조 천백육십이억 원보다 팔천육십칠억 원이 늘어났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이번 예산안 심사에서 민생안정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일자리 창출, 도민안전, 코로나 장기화로 인한 교육결손 회복 등 지역 현안 사업 예산도 적기에 투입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선택과 집중을 통해 불요불급한 예산은 과감하게 삭감하고 필요한 사업에 충분한 예산이 투입될 수 있도록 엄격히 심사해 재정 운영의 건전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방점을 두고 심사한다고 방침을 전했습니다. 예결위의 종합심사를 거친 예산안은 오는 십이월 십이일 제삼 차 본회의에 상정되어 최종 확정됩니다. 한편 십이월 오일에서 육일에는 예결특위 예산안 심사활동이 도내 전역에 생중계될 예정이며 오일 오후 이에서 네 시까지는 도교육청 예산안 심사활동이, 육 일 같은 시간에는 도소관 네 개국 예산안 심사활동이 실시간으로 방송되어 내년도 경상북도와 도교육청에서 시행할 핵심 사업과 다양한 정책들에 대한 도민의 이해도를 높이고 예산안 심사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제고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